MBN 현역가왕이 올해 말 11월 방송 예정이고 국보급 현역 가수가 총출동한다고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면서 많은 관심과 기대를 모았었는데, 지난 9월 4일 역대급 라인업에 놀란 MC 신동엽의 티저와 기사 이후에 전혀 소식이 전해지지 않으면서 섭외가 잘 안 되나 하는 의문과 함께 올해 방송은 힘들고 내년으로 연기되는 거 아니냐는 얘기까지 나오는 상황이었는데, 오늘 전격적으로 빅뱅 대성이 스페셜 국민 프로듀서로 합류한다는 기사가 보도됐습니다. 각종 언론에 12년 만에 예능 고정 출연하는 빅뱅 대성의 현역가왕 깜짝 합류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현역가왕의 홍보가 다시 활발하게 시작될 걸로 보여집니다. 기사 내용들을 종합해보면 스페셜 국민 프로듀서 공개를 순차적으로 한다는 것이고, 현역가왕에 참가하는 현역 여성 가수 라인업도 공개를 시작한다는 내용입니다. 현역가왕 제작진은 그 누구보다 음악에 관한 노련함과 진실함을 갖춘 대성이 합류하면서 현역가왕에 대한 신뢰감 역시 높아질 것으로 믿는다고 전하면서 대성을 시작으로 현역가왕 스케일에 걸맞는 스페셜 국민 프로듀서들이 위용을 드러낼 것이고, 향후에 계속해서 공개될 현역가왕 라인업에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고 전하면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한편 크레아 스튜디오와 MBN의 현역가왕은 2023년 하반기 방송된다고 보도가 되면서 예정대로 올해 하반기에 방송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현재 네이버 현역가왕 사이트에 MC 신동엽과 함께 심사위원으로 대성이 새롭게 등재가 됐고, 향후에 점차적으로 출연진이 공개가 되면서 본격적으로 현역가왕의 행보가 진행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부분은 과연 어떤 현역 여성 가수가 출연할 것인가인데, 현역가왕 제작진의 자신감대로 국보급 현역 가수들이 참가를 할 것인지, 시청자들이 인정할 수 있는 정도의 현역 라인업을 구성할 수 있을지 향후에 공개되는 라인업을 지켜보겠습니다. 신선한 컨셉으로 주목받는 현역가왕이지만 결국에는 화제성과 스타성 있는 현역 여성 가수 섭외가 프로그램 성공의 관건입니다. TV조선과의 관계 때문에 현역가왕에는 참가하지 않는 가수도 있을 것이고, 미스트롯3에 도전하기 위해서 현역가왕 섭외에 응하지 않는 가수도 있을 것이기에 과연 공개되는 현역가왕 라인업에 어떤 가수가 포함될 것인지 관심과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현역가왕이 제대로 라인업을 구성해서 최고의 현역 여성 트롯 가수 탑7이 탄생하고 2024년 한일 트롯가왕전까지 화제를 모으면서 성공할 수 있을지 기대를 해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